삼백팔십구 점 팔오에서 시작이 되어서 삼백구십사 점 오공까지 올라갔었으나 종가는 삼백구십삼 점 구오에서 마쳤습니다. 기준일 변동폭 삼백구십과 삼백구십오 이 사이에서 결국은 마쳤으며 위아래 하루 오 포인트 정도는 지나가고 있습니다. 콜 삼백팔십오와 풋 삼백구십칠이 십 점 십 우에 있었는데 오늘은 한 단계 위로 삼백팔십칠 점 오와 풋 사백이 십 점 십 우에 있습니다. 중간값 삼백구십삼 점 칠오고, 중요한 것은 오 점 오 기준으로 봤을 때 콜 삼백구십오와 풋 삼백구십이 아니라 풋 삼백구십이 점 오로 되는 것이며 중간값 삼백구십삼 점 칠오에 다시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. 넓게 보면 삼백구십과 삼백구십오 사이에 양방 피 빼는 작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. 옵션 복합을 보시면 십 점 십 기준으로 사백, 삼백팔십칠 점 오 이렇게 되는 것이며 옵션 사 주자 칠 점 칠을 넘질 못하고 삼백구십이와 삼백구십오 요 사이에 있습니다. 특이한 것은 이월물을 동일가 사 점 팔공이 나왔는데 콜 사백이에 사 점 팔, 풋 삼백팔십에 사 점 팔공이 나왔습니다. 이 중간값 삼백구십일 점 이오입니다. 차월물, 이월물에 대한 변동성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삼백구십이 점 오의 행사가 삼백구십이 점 오, 십 점 십 양방에 딱 걸쳐 있는 겁니다. 인위적으로 지금 현재 맞추고 있는 것이며, 이 작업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기본물이 끝나고 차월물에는 위아래 변동성이 굉장히 크며 삼백팔십이라는 이 선물 삼백팔십을 깨면 우리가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른다. 그리고 위로 사백이 점 오를 뚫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. 반대로 선물 삼백팔십과 사백이 점 오 사이에 갇혀있는 장이 될 수도 있다. 이렇게 해석도 되는 것이죠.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오늘 양매도인데 콜 매도가 이렇게 내가 쪽으로 나왔습니다. 즉 나오지 말아야 될 것이 지금 현재 나와 있고 선물로 땡기 올린 겁니다. 그리고 풋도 내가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경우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파워 종합에서 보시면 선물 땡기고 주식도 사고 있기 때문에 연말 랠리가 있는 거는 분명한데 올리고 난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 된다. 예측 가능한 것입니다. 사백오는 넘어가기 힘들다. 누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콜 사백과 어제 없던 사백이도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백이 점 오가 고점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. 이월물에 동일가 사 점 팔공에 콜 사백이, 행사가 사백이 점 오와 동일한 것이 벌써 진행되고 있다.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월요일, 화요일 지금 포지션을 보시면 기관이 하방으로 놓고 있기 때문에 연말 랠리가 있기 전에 한 번은 누르고 간다. 하지만 그거는 기관이 포지션 조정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하는 것이며 살짝 키 눌렀다가 상방으로 당기며 이 장은 사백을 넘어 사백이 점 오까지는 가나 선물 사백오는 넘어가기 힘든 그런 장이 될 것이다. 케이 이백 기준입니다. 이거 선물이 비지수가 사백오까지 가더라도 선물은 사백이 점 오는 넘어가기 힘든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. 이제 눌려지고 장이 선물 삼백구십에 가까이 간다면 풋 사백오의 매도를 분할로 매도 때릴 것이며 최소 두 개에서 최고 많게는 다섯 개까지 한번 늘릴 생각입니다. 우리나라 장은 연말 랠리의 기대감으로 기관이고 외국인이고 위로 향해서 땡기 올리고 있는데 내년 초에는 상방보다는 하방 쪽으로 갈 것이다 라고 옵션 가게에서 이야기하고 있으며 내년에는 전기전자가 전기전자, 자동차가 주 타겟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도 해주고 있습니다.